성경 가운데 찬양대를 설명하고 또 찬양대를 언급하는 여러 구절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가장 찬양대의 역할과 의미에 대해서 선명한 설명을 하는 본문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역대하 이십 장의 사건입니다. 모압과 암몬이 연합군을 이루어서 마온 사람과 더불어서 유다를 치러 올라왔어요. 그래서 유다왕 여호사밧이 자신의 힘으로 대적할 수 없는 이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의 위세 앞에서 크게 두려워 떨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장, 역대하 이십 장 삼 절에 보니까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그런 기록이 있죠. 일 절에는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그랬습니다. 모압과 암몬과 그리고 이 마온 사람이 군대들로 연합해서 유다 백성을 치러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여호사밧이 두려움 가운데 빠집니다. 여호사밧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 유다의 왕 중에서 선한 왕에 속하죠. 연약함도 있고 실수도 있지만 선한 왕에 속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했던 믿음의 왕입니다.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의 위세 앞에 두려워 떨었지만 여호사밧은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 두려움을, 두려움을 기도로 연결시켰죠. 그래서 삼 절 후반부에 보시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어떤 삶의 위기 앞에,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난제 앞에 인생이라면 당연히 걱정하게 되고 그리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믿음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거죠. 두려움을 기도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온 백성들에게 금식을 공포하고 성전에 모이도록 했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백성과 더불어서 여호사밧은 기도합니다. 오 절에 보시면, 이십 장 오 절에 보시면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샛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그리고 육 절부터 이제 기도를 쭉 길게 올려요.
그러면서 그 기도의 가장 핵심은 이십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들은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을 의미하죠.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시작. 읽읍시다. 시작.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되어 있죠? 그들을 치러 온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 앞에 요사밧의 고백이 뭡니까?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어찌 해야 될 줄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 처리해 주십시오. 금식하면서 백성과 더불어서 여호와의 전 셋들 앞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사실 기도와 금식의 가장 큰 의미가 바로 이거죠. 하나님, 내 힘으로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 줄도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게 기도의 의미예요. 그 기도의 가장 간절함이 금식 기도이죠. 먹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것이 위기 앞에서 여호사밧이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보인 믿음의 태도였습니다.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십사 절 이후에 응답하시죠. 하나님의 영이 선지자 가운데 임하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에게 응답을 주세요. 십오 절 후반부에 보시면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리고 십칠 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응답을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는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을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응답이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놀라지 말라는 거죠. 왜요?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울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서 싸워라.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라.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응답을 주시죠. 그 응답을 주셨을 때 오늘 이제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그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의 믿음의 반응이에요. 그 믿음의 반응의 핵심이 뭡니까? 그들 중에, 그들 중에 이십 절 후반부에 보시면, 그죠? 너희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이제 여호사밧이 백성들에게 말하고 나서 이십일 절에는 백성과 더불어 누구를 택하여 세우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찬송하게 합니다. 성경에서 찬양대의 역할을 이렇게 선명하게 보여주는 구절이 없어요. 자, 위기 가운데 백성과 왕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주님만 우리는 바라볼 뿐입니다. 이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만 바라보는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걱정하지 마라. 이 싸움은 너희에게 속한 싸움이 아니고 나의 싸움이다. 내가 싸울 것이다. 너희들은 그냥 서서 내가 너희들 가운데 어떻게 행할 것인지를 믿음으로 바라보라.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들을 치러 오는 연합군과 맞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들을 구원하시는지 보라. 그렇게 응답을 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은 사실, 사실 믿음으로 수납해야 되는 거예요. 눈앞의 현실은 그 응답을 믿기 힘든 현실이에요. 여전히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이 위세 등등하게 그들을 치러 올라와 있고요. 그들 앞에 유다 백성들은 정말 나약한 그런 힘을 가진, 대항할 아무런 방도나 그런 실력이 없는 연약한 무리에 불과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들의 현실과 달리 하나님이 싸우신대요. 이 전쟁은 너희의 전쟁이 아니고 하나님이 몸소 싸우시는 하나님의 전쟁이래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그들을 맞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지 보래요. 아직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응답은 떨어지지 않았어요. 단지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응답을 주셨을 뿐이죠. 말씀으로.
그때 여호사밧이 백성들에게 말하죠. 너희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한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고는 뭐라고 하죠? 백성들과 의논해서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세우는 거예요. 노래하는 자를 그들의 무리 가운데 택하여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노래하게 해요. 노래하면서 행진하게 해요. 여호사밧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전쟁으로 그들 앞에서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실지, 그들 앞에서 어떻게 원수들을 물리치실 것인지를 믿는 믿음으로 찬양대를 세우는 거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찬양대의 역할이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 찬양대가 노래하는 노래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찬송은 노래로 드리는 것이죠. 곡조 있는 기도로 하나님께 올라가는 것이죠. 그런데 찬양대를 통한 찬양은 사실은 우리들만의 노래가 아니고 뭐예요? 온 회중의 고백이 담겨있는 믿음의 선포이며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을 회중의 대표로 택한 자들이 회중 앞에 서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적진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그들을 물리치러 와 있는 모압과 연합군의 적군 앞에서 믿음으로 노래하는 거예요. 무엇을 노래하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음에 담아서 선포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이 이 적군들을 물리쳐 주신다고 하신 말씀을 우리는 신뢰하기 때문에 그 신뢰를 노래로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것을 누구 앞에서 한다고요? 적군 앞에서 한다고요. 교회 찬양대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전쟁의 영적 선봉대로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단순히 노래 잘하는 사람을 오디션을 거쳐서 뽑아서 세우는 단순한 노래꾼들이 아니고 믿음의 선봉장들이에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공동체이죠. 교회는 믿음으로 특징 지어질 수 있습니다. 눈앞에 엄연히, 엄연히 존재하는 현실이 있죠. 그 현실이 많은 경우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많은 경우 우리에게 영적인 좌절을 가져오지만, 그러나 그때에도 교회는요, 교회 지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자들이죠. 눈에 보이는 현실도 엄연한 현실이지만 그보다 더 뚜렷한 현실이 뭐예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현실도 현실이지만 더 중요한 현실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또 다른 현실이에요. 찬양대는 무엇을 노래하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눈앞에 현실만 보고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 현실 속에서 그때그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또 다른 영적 현실을 믿음으로 수납하여서 과연 그러합니다 라고 우리의 믿음을 적진 앞에서 고백으로 선포하는 믿음의 선봉대가 누구예요? 노래하는 자들 찬양대, 믿음의 선봉대. 저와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영적 전쟁의 삶을 살잖아요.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과 비교할 수 없는, 그죠? 이 사탄과 그의 졸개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무너뜨리려고 정말 호시탐탐 기회를 보고 있고 온갖 종류의 유혹과 도전을 다 준비해서 우리 앞에 무시무시한 세력으로 다가와 있잖아요. 이 사탄이 벌이고 있는 우리를 대적하는 영적 전투 앞에서 우리의 힘은요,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의 힘으로 사탄과 그의 졸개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싸울 재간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도움을 구원하는 것 아닙니까? 그때그때 신실하신 하나님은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용기를 주시죠. 모든 영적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전쟁이 아니고 나의 전쟁이다. 내가 싸울 것이다. 너희들은 믿음으로 서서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구원할 것인지를 보라라고 매 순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세요. 믿음이 뭐죠? 눈에 보이는 현실도 중요하지만 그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신뢰하는 거죠. 그걸 고백하는 무리들이 누구입니까? 노래하는 자들, 찬양대들입니다. 그러므로 매주일 예배할 때 교회 찬양대원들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순간은 어떤 순간이에요? 우리만 지금 예배하는 것 아니거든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예배의 시간에는요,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사탄의 견고한 진들도 함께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그런 순간이에요. 그래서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믿음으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때 찬양대의 역할이 뭐예요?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고백을 드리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더 분명한 영적 현실을 믿음으로 수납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영적 대적들 앞에서 찬양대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 가운데 구원을 행하시며 그분의 일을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찬양 앞에서 지옥 권세는 떨리고요, 우리의 원수 마귀들은 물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대가 믿음으로 찬양하고 회중들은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고 찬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우리의 원수 마귀 앞에서는요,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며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그들에게 영적 무장을 시위하는 것이기도 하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노래한다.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한다. 그것으로 우리의 대적들 앞에 우리는 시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시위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선포와 우리의 믿음의 시위 앞에 지옥 권세는 떨리고 물러갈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찬양대가 믿음으로 서 있어야지 온 회중들이 함께 그 믿음의 노래로 동참하고 또 고백으로 동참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싸움에서 선봉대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찬양대가 믿음으로 노래하지 못하면 우리의 예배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지휘자와 반주자, 모든 찬양대원들은 늘 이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구라고요? 영적 전쟁의 믿음의 선봉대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모든 영적 전쟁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 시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역사하실 거예요. 어떤 원수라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드리는 믿음의 노래 가운데서 물러갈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이 놀랍게 임하실 것입니다. 이 여호사밧이 백성들과 의논해서 가려서 뽑은 노래하는 자들, 이 찬양대들이, 그죠? 찬송하면서 행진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기들끼리 서로 싸웠어요. 적군들이 서로 싸웠어요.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어서 그들 가운데 서로 치게 해서, 그죠? 이 인간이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그들은 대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특별히 이 여호사밧의 찬양대들이 찬양한 찬양의 내용은요, 하나님의 성품이죠. 이십일 절 후반부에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암몬 자손과 모압과 이렇게 적들을 치셨다. 그렇게 연결되죠. 요사밧의 찬양대들이 어떤 노래를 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랬어요. 감사의 찬양을 드렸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노래했죠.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했어요. 우리의 기분, 우리의 감정, 그것도 중요한 찬송의 내용이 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찬양대의 찬송 내용은 뭐, 뭐여야 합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찬양대의 가장 중요한 찬송의 내용이 되어야 하죠. 우리의 기분, 우리의 감정, 인간의 그 무엇, 그것이 우리의 노래의 내용이 아니라 찬양대의 노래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성품을 기리고 높이고 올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수 있도록 그분의 신실하심을 높이는 것이 찬양대와 온 회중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노래해야 할 우리의 노래의 내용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한우리교회 찬양대가 드리는 매주일의 찬양이 여호와의 성품을 높이 높이 노래하는, 여호와의 여호와 되심을 늘 기리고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복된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좀 맺을까요? 비록 우리의 현실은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 앞에 서 있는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들처럼 믿음으로 살 때 많은 영적인 두려움이 올 수 있고 염려와 걱정거리들이 우리 삶의 현실로 도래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의 응답 앞에 우리가 해야 할 또 다른 의무와 특권이 뭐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찬양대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현실 속에서 현실보다 더 분명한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노래하는 것을 한 주간 동안 삶으로 살아내시는 그런 영적인 전투를 싸우시다가 주일날 나오십시오. 그리고 주일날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감격을 담아서 찬양하십시오.
나의 삶은 나에게 속한 삶만이 아니고 여호와께 속한 삶이라는 것을 한 주간 내내 믿음의 선봉대에 서서 싸우시다가 이 주일날 그 감격을 가지고 노래하시면 그 감격이 온 회중을 함께 영적으로 묶어서 온 회중이 드리는 감격적인 찬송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찬양대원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 여러분, 목사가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묵상하죠. 기도하죠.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에 수종들죠. 목사와 찬양대원은 똑같이 예배에 수종드는 레위인들이에요. 구약식으로 말하면 여러분은 택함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영적 전쟁의 선봉대로 택함받은 자들이에요. 여러분이 선봉대에 잘 서서 그 믿음의 고백을 적군 앞에서 선포로 올려드릴 수 있으면 우리는 함께 승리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한 주간 동안 이 영적 선봉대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지 못하고 그냥 오셔가지고 그냥 때우는 찬양대의 한 시간이 되면 우리 회중의 예배도 힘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목사가 말씀 준비에 소홀하면 그게 정말 힘을 잃을 수밖에 없듯이 찬양대원들과 지휘자와 반주자도 한 주간 내내 동일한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택함받은 거룩한 노래에 수종드는 자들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전쟁의 영적 선봉대로 부름받아서 헌신해야 하는 정말 택함받은 거룩한 자들이구나. 거룩한 예복을 입고 주 앞에 신령한 노래로 올려드려야 하는 그런 영적인 선봉대이구나 하는 의식을 가지고 한 주간 내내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 가운데 예배 시간에도 그렇게 노래로 수종 드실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얼마나 힘있게 사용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하여 우리 한우리교회의 예배가 얼마나 풍성해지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 일에 여러분들이 정말 복되게 택함받은 그런 소중한 사람들인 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여호와의 전쟁에 선봉대로 부름받은 여러분의 복된 지위를 감사하시면서 주 앞에 가는 그날까지 찬양대원의 사명을 감당하시고 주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